안녕하세요, 모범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입니다. 어제는 다행히도 비트코인이 좀 오 퍼센트가량 회복을 해준 모습인데요. 자, 오늘도 각설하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보시면요, 바운스 토큰, 아카시 네트워크, 크레딧 코인, 솔레이어, 엑스알피, 크로노스 등등 최근 시장이 하락한 이후에 이렇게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 전부 다 수익 나오고 있죠. 특히 요 바운스 토큰 어제 보여드렸을 당시에는 팔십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지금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추가 상승으로 현재 거의 백십오 퍼센트가량 수익률 기록 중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이 무브먼트 마찬가지로 당일에 상승 나와주었죠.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모든 종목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자유롭게 입장 가능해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오늘도 급등 앞둔 코인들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자, 지금부터 함께 수익 이어가실 분들은 편하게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드디어 본격적인 대폭등 시그널 나왔습니다. 무조건 집중하셔야 돼요. 일봉 차트로 보시면 제가 세 개의 가로줄을 미리 그어드렸죠. 쉽게 말해서 각각 지지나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 구간입니다. 우선 맨 아래 지지대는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된 폭등 이후 현재까지 정말 수차례나 지지를 받쳐주던 구간입니다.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말이죠. 그만큼 매우 강력한 지지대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엑스알피의 가격은 어디에 위치해 있죠? 보시다시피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요 맨 아래 매물대 지지 구간 완벽하게 터치하고 이제 막 반등을 하기 시작한 모습이죠. 쉽게 말해 반등이 나와야 될 구간에서 정확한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난 데이터들을 보더라도 터치가 나올 때마다 필연적으로 요 중간 매물대까지는 예외 없이 상승이 나와 주었고, 그렇게 된다면은 삼천구백 원까지, 즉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요 정도는 진짜 가볍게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서부터 더욱더 큰 매수세의 힘을 얻어서 요 삼천구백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게 된다면 가장 위쪽 매물대인 사천오백 원까지도 사십 퍼센트가 넘죠. 이걸 저희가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엑스알피, 요 리플의 현재 가격대는요, 정말 놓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딱 핵심이 되는 단서들만 찾아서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 혼자 봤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 함께 이어가고 있는 거죠. 자, 물론 여러분도 이게 정보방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요 정도 수익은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다만 이게 영상은요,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에 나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상승할 코인들과 다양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적어드릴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어요. 소액부터 천천히 따라오면서 차근차근 수익 쌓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엑스알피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